네, 안녕하세요. 우선 저희는 첫 번째로 플로우 차트에 대한 설명, 그리고 와이어프레임에 대한 설명, 세 번째로 기능 명세, 네 번째 backlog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매뉴얼 차트, 플로우 차트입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시작을 하고 회원인지 아닌지 확인을 한 이후에 저희 회원으로 등록이 되어 있다면 소셜 로그인을 통해서 인증을 하게 됩니다. 회원이 아닌 경우에는 구글 혹은 카카오를 통해서 처음 회원 가입을 하게 되고, 개인정보를 기입을 할 때 사장, 직원, 그리고 우리 매뉴얼 클래스 이렇게 세 명으로 유저가 나뉘게 되는데, 사장이 회원 가입을 하게 되면 직원 초대를 하고, 직원 초대를 하면 초대 링크가 발송되면은 이 받았던 초대 링크를 바탕으로 직원이 초대 승낙을 할 수가, 직원, 사장이 직원에 초대 승낙을 하면 그리고 저희의 기능은 레시피와 체크리스트 이렇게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처음에는 레시피가 등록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고 그 레시피를 신규 등록합니다. 레시피에는 영상과 레시피 글이 등록될 예정입니다. 레시피를 등록한 이후에는 레시피를 수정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수정할 때는 영상을 선택하고 영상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시피 삭제를 할 때는 레시피 선택, 레시피 검색을 하고 레시피 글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체크리스트는 처음 체크리스트를 조회하고 체크리스트가 없다면 체크리스트를 신, 신규 등록하게 됩니다. 이 체크리스트는 저희가 뭐 알바를 할 때 필요한 매뉴얼, 뭐 인수인계 사항 등입니다. 그래서 체크리스트를 조회하고 활동한 내용을 어, 저희가 활동을 다하면 활동을 체크하는 그런 자기개발 어플과 비슷합니다. 이 전체 체크리스트는 사장님이 작성을 하고 업무 중에 어떤 일을 해야 된다 했을 때는 직원이 추가로 작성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와이어프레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회원가입 onboarding 화면, 로그인 화면이 있고, 처음에는 사장이 이렇게 로그인을 할 때 상호, 사업자 번호, 그리고 등록을 하면 담당자가 승인 요청을 합니다. 승인 요청이 완료가 되면 가입 완료 메인이 뜨고 거기서 직원을 추가할 수 있는 그런 항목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카카오톡 초대 혹은 전화번호로 초대를 누르면 이제 여기 밑에 있는 직원의 페이지에 카카오톡 알림이 오게 되고 해당 알림 인증번호를 등록하게 됩니다. 그러면 인증이 완료되고 메인 화면에 메인 화면이 뜨게 됩니다. 이 해당 내용은 사장님이 직원을 초대하였을 때 관리자 페이지로 볼 수 있습니다.
레시피 등록하는 화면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처음에 메인 페이지에서 레시피 관리, 식당 조회, 체크리스트 조회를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레시피 관리를 누르게 되면 레시피 검색하기 버튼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서 만약 김치찜이라는 단어를 검색을 하면 관련 김치찜이 되어 있는 상, 상호가, 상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호를 클릭하면 김치찜 가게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레시피 등록하기, 여기서 레시피 등록하기 버튼을 누르면 이런 화면이 뜨게 되고 여기서 조리시간, 난이도, 재료 등의 정보를 기입합니다. 등록을 누르고 여기에 사진 버튼을 누르면 여기 밑에 있는 자신의 사진 폴더로 이동을 하고 여기서 해당 사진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해당 사진을 추가하면 밑에 있는 조리 순서와 함께 볼 수 있습니다. 현재 고민 중인 사항은 이렇게 아래로 스크롤하는 화면이 편할지 혹은 이렇게 좌우로 넘기는 슬라이드가 편할지 고민 중에 있습니다. 레시피를 다 업로드하게 되면 레시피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해당 옆에 있는 수정 버튼을 클릭을 하여서 레시피를 수정합니다. 만약 사장님이 이 레시피를 보게 되면 레시피에 대한 별점을 남길 수 있습니다. 이런 메인 화면에 들어가면 체크리스트 작성하기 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이 아이콘을 선택하면 이렇게 체크리스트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 입력하게 되면 직원이 이 페이지를 볼 수 있고 김치통 치우기 이거 해당 내용을 완료하면 선택 버튼을 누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